안녕하세요 여러분, chào các bạn. 요렇게 질문을 해주시는 분이 있어서 이거를 글로 써드릴까 하다 싶어서 하다가 아무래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목적이나 이유를 나타내는 어, 표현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vì, 그 다음에 do, 북부로는 do라고 할 수도 있죠. 그 다음에 để, để가 있어요. 자, 첫 번째 vi는 뭐뭐 때문에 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거를 bởi vì라고도 할 수 있어요. bởi vì 혹은 do, do라고도 할 수 있는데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항상 뒤에 이 vì, bởi vì, do 뒤에는요 무조건 이유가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A vì B, A를 해요. B 때문에. A bởi vì B, A do B, A do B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요 예문을 보시면 돼요. Thi trượt vì lười học, thi trượt bởi vì lười học, thi trượt do lười học. 그죠? Thi trượt, 시험에서 trượt 떨어졌어요. 왜냐하면 lười học, 공부를 lười, 게을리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공부를, 게, 공부를 게을리한 이유 때문에 thi trượt, 시험에서 떨어진 거죠. 이렇게 셋 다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예문 하나 더 보면요. Học vì muốn đậu, học bởi vì muốn đậu, học do muốn đậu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자, 공부를 해요. muốn, 뭐 때문에? đậu, 합격하고 싶어서 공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유를 얘기할 때 사용할 수 있고 무조건 뒤에는 항상 이유가 나와야 된다. 자, 여러분이 아마 tại vì, tại vì 이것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tại vì도 뭐뭐 때문에 비슷한 표현이에요. 이유를 말하는 건 맞지만 여러분 tại vì는 보통 누구누구 때문에 이렇게 뭔가 탓할 때 주로 사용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쟤 때문에 이 꼴이 난 거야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때 tại vì nó, tại vì nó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예를 들어 제가 어, 야, 너 어제 왜, 왜 못 왔어? 아, 엄마가 편찮으셔서 그래서 그것 때문에 못 왔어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못 왔어? tại vì 엄마가 편찮아서. 이거 될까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렇죠? 안 돼요. 엄마를 탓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사용할 수 없다. 그래서 보통 누군가 탓하고 핑계를 댈 때 tại vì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쓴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포인트 이. 자, vi는 사실 하나의 뜻이 더 있어요. 뭐뭐를 위해서라는 표현인데요. 어, 예를 들어서 베트남의 호치민, 어, Bác Hồ, Bác Hồ Chí Minh, 뭐 Chủ tịch Hồ Chí Minh, 혹은 뭐 우리나라 세종대왕, 뭐 많은 이제 뭐 이순신 장군, cả đời vì dân vì nước, cả đời vì dân vì nước 이죠. Cả đời 하면 일생을, 자기 인생을 모두 vì 누구를 위해서? dân, 그렇죠. dân 혹은 dân이라고 하는데 백성 혹은 nước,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죠. 그래서 일생을 국민을 위해, 나라를 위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될 수가 있고, 어, 만약에 갑자기 제가 집을 딱 왔는데, 아, 막, 막 엄청나게 막 깜짝 파티를 해놓은 거죠. 이제 상대가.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한 거죠.
Đã làm cái này vì em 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막 너무 좋아하면서 뭐 무슨 말이에요? 어, 너가 당신이 làm cái này 이것을 해요. 누굴 위해서? 날 위해서 그런 거야? 하고 문장 끝에 아 그런 거야? 하고 붙인 거죠. 날 위해서 이거 이렇게 깜짝 파티 준비한 거야? 그렇죠. 이거 위해서라는 표현으로도 사용이 될 수 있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그렇다면 vi와 để의 차이가 뭐냐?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한 문장 안에는 vi와 để가 같이 들어갈 수 없어요. 그런 문장은 없습니다. 꼭 vi와 để 뒤에는 모두 다 이유가 있어야 돼요. 자, A, V, B. A 해요. B 때문에, B라서. A để B, B 하려고 A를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ví dụ như là 물어보는 거죠. Em học tiếng Việt để làm gì? 너 왜 베트남어 공부해? 혹은 Tại sao em học tiếng Việt? 너 왜 베트남어, 왜 베트남어 공부해? 이렇게 물어봤어요. 뭐 하려고 공부해? 왜 공부해? 같은 얘기죠. 이렇게 물어봤는데 대답할 때 이렇게 얘기했어요. Em học tiếng Việt để sống ở Việt Nam. 나는 베트남에서 살려고 베트남어 공부해요. 이것도 되지만 Em học tiếng Việt vì muốn sống ở Việt Nam. 이것도 되겠죠. 나는 베트남에 살고 싶어서 베트남에, 어, 베트남어 공부를 해요. 모두 다 가능합니다. 같은 표현이에요. 근데 이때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요렇게는 사용할 수 없어요. Em học tiếng Việt vì sống ở Việt Nam. 만약에 여러분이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이건 무슨 말이에요? 베트남에서 살고 싶어서 베트남어를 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베트남에 살고 있어서 베트남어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럼 표현이 다르겠죠. 그래서 항상 기억하셔야 되는 게, 자, A để B는 결국 비슷한 표현으로는 A vì muốn B, vì muốn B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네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do라는 표현은요. Do 혹은 북부로 우리가 do라고 하죠. 이거는 때문에, 뭐뭐라서 이렇게 이유를 말할 때도 있지만요. A에 의해서 동작이 일어났다라고 얘기할 때도 우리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뭐 예를 들어서 cái này, 그죠? 이것은요. Do nó làm, do nó 걔에 의해서 làm 만들어진 거야. 그래서 걔에 의해서 만들어졌어 라는 표현이고요. Món này, món này do mẹ nấu 이렇게 하면 무슨 말이에요? 이 요리는 do 누구에 의해서 mẹ nấu 엄마에 의해서 끓여진 거야. 그래서 이거 엄마가 끓인 거야 라는 얘기를 할 때 뭐 mẹ nấu món này도 될 수 있지만 món này 이 음식은 do 누구에 의해서 do mẹ 엄마에 의해서 nấu 끓여진 거야 라고 표현하게 되는 거죠. 혹은 마지막으로 đại biểu do dân bầu cử, đại biểu do dân bầu cử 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đại biểu는 대표예요. Do 누구에 의해서 dân 하면 국민이군요. bầu cử 하면 선거하다, 투표하다예요. 선출하다. 그러니까 국민에 의해서 선출된 대표 뭐 이렇게 얘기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뭐뭐에 의해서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되셨죠? 이렇게 목적이나 이유를 나타내는 표현들 Vì, để, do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정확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종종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베트남어 뽀개기가 사실 단톡방이 있어요. 대화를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요. 왜냐면 좀 이상한 거나 개인적인 얘기를 하는 그런 공간이라기보다는 정말 베트남어와 베트남과 관련된 얘기만 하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나는 좀 베트남과 베트남어에 관련된 얘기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카톡에 찾아서 같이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바이바이.